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죠? 자주 뵙네요. 자, 오늘은 그 3대 영양소와 저염고미 들어있는 우리 몸속에 샘물을 만들라. 여러분, 이 샘물을 만들라. 이런 말은 오늘 처음으로 할 겁니다. 자, 바닷물이 하루에 두 번이 나가고 들어오죠. 이 바닷물이 나갔을 때 갯벌은 어떻게 돼요? 사방에 구멍이 있죠. 그 구멍 속에 바닷물이 들어있죠. 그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조개, 맛, 또 낙지, 이런 미생물 많이 살고 있어요. 근데 그 바닷물, 그 구멍 속에 들어있는 낙지 속, 낙지, 물, 조개, 그 구멍 속에 들어있는 우리 생물들이 무슨 물일까요? 거기에 3대 영양소가 들어있어요. 비타민, 미네랄. 여러분, 바닷물 속에 비타민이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아세요? 거기에 3대 영양소. 그래서 오늘은 3대 영양소 저염고미. 그 바닷물은 짜지요. 그리고 거기에는 미네랄이 많아요. 저염고미는 짠 성분에다가 미네랄이 많아서 생물들이 썩지 않고, 바닷물이 썩읍니까? 세균이 들어와도 이기죠. 모든 우리 혈액이 바로 3대 영양소를 품은 저염고미를 썩지 않는 그러한 품은 이러한 혈액이 흘러가서 우리 온몸에 350군데 샘물을 만들라. 자, 이렇게 오늘 말씀을, 그러면 이 샘물이 바로 용액이죠. 뭐가 들어있는 용액이에요? 3대 영양소, 미네랄, 비타민, 산소 이런 게 들어있는 용액이죠. 그럼 용액을 영어로 말하면 뭐예요? 리퀴드죠. 그러면 이 샘물이 리퀴드예요, 리퀴드. 예, 리퀴드. 이 용액이라는 말이 리퀴드 맥이에요. 그럼 이 리퀴드 속에 무엇이 들어있냐? 3대 영양소, 비타민, 미네랄, 뭐가 들어있어? 저염고미가 들어있는 이 샘물을 만들어라. 그 샘물이 어떻게 만들어지냐? 여러분. 그럼 우리가 하늘에서 비가 내려오지 않으면 논밭이 갈라지죠.
그러면 거기 식물이 자라던 것이 전부 푹 쏘여서 말라 터지죠. 그때 뭐가 와요? 해충이 와서 막 갉아먹죠. 이렇게 우리 몸속에 영양소와 물이 흐르지 않으면 뭐가 와요? 세균이 우리 몸속에 번식을 하죠. 그래서 샘물을 이렇게 우리가 리퀴드라는 용액인 샘물을 만들어서 곡식과 채소가 잘 꽃이 피고 열매가 맺듯이 우리 세포가 이 리퀴드 속에 들은 3대 영양소, 샘물 속에 들어있는 이것을 먹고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장수할 수 있는 이러한 3대 저염고미 샘물을 만들라 이겁니다. 오늘은요. 그러면 오늘날 3대 영양소를 먹으면 전부 물이죠. 곡식도 물이죠. 80%가. 채소도 물이죠. 과일도 물이에요. 이것이 저염고미와 섞여서 혈액 속에 들어오면 포도당을 만들어서 이거 에너지를 내면서 우리 세포가 다 자기 맡은 직분을 신진대사를 원활히 하면서 우리 몸이 썩지 않고 항생제 의지하지 않고 약도 의지하지 않고 수술 의지하지 않고 바닷물처럼 논 갈라진 데 저수지 물이 내려오듯 하늘에 비가 내려와서 생명의 씨를 꽃이 피고 열매를 맺듯이 우리 간이 재활동을 하고 위가 재활동을 하고 혈액이 재활동을 하고 눈이 재활동하는 것이 바로 생명의 씨인 샘물을, 리퀴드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봐요. 자, 리퀴드는 뭐예요? 용액이죠. 그 용액 속에 뭐가 들어야 돼? 3대 영양소 저염고미 들어있는 리퀴드를 만들라, 샘을 만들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어게인, 다시 말해서 우리 몸이 위에요. 위에 벽에는 무슨 강이 있어요? 산성강이 있어요. 이 산성강은요, 산성강이 아니죠. 산성샘이죠. 이 산성샘은 얼마를 만드냐? 하루에 2.4리터를 만들어요. 그러면 이 산성샘은 2.4리터를 누가 만들어줘요? 혈액 속에서 저 3대 영양소와 저염고미가 이 벽을 조직체에다 이 샘물을 만들어 넣죠. 그럼 음식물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이 산성샘이 여기서 0.8리터, 한 끼에 0.8리터가 막 분비되면서 소화를 시켜주죠. 근데 이 샘이 마르면 어떻게 돼요? 논밭이 갈라지듯이 음식물이 들어오면 소화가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위세포나 우리 간세포나 우리 몸세포에 먹을 게 생겨요, 안 생겨요? 논밭이 갈라지듯이 샘물이 흐르지 않으니까 누가 와? 벌러지들이 막 끼어들어오죠. 소화의 강이 우리는 용액이라고 보면 돼요. 리퀴드라고 보면, 영어로 말하면 리퀴드. 그냥 우리 한국말로는 용액. 아니면 샘. 이런 식으로 흘러서 이게 모세혈관을 통한, 모세혈관이 강이죠. 모세혈관을 통해서 여기에 달린 세포가 입을 벌리고 3대 영양소와 저염고미를 먹고 붕어처럼 뻑뻑뻑 받아먹고 그래서 노폐물을 푹 싸면서 붕어도 노폐물을 막 나누니까 어항도 물이 더러워지죠. 이 노폐물을 누가 콩팥에서 걸러서 방관으로 소변으로 빼내죠. 이렇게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강을 만들고 흐르게 하게 하는 샘을 만들어 강을 흘러서 가게 하는 것이 3대 영양 저염고미 샘물을 만들라. 이렇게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서 봐요. 위에서 그랬지만 여기에 위 밑에 뭐가 붙었죠? 12지장이 붙었죠. 그러면 여기서 간에서 알칼리를 만들어서 우리가 산성으로 만드는 음식을 다시 알칼리로 바꿔주죠. 이 간액이요. 무슨 알칼리 용액이에요. 알칼리 샘이에요. 그래서 이 샘이 펑펑펑펑펑 나와야 우리 온몸 세포들이 다 알칼리로 우리 몸을 변해주니까 먹고 살죠. 그렇죠. 이 저염고미만 있으면 위에서는 산성 샘을 만들고 간에서 무슨 샘을 만들어? 알칼리 샘을 만들어요. 자, 이렇게 가면서 이 간이 250만 개 세포가 먹고 살아요. 건강하게 살아요. 그럼 모세혈관을 통해서 다시 어디로 들어가요? 동맥으로 들어가죠. 12만 킬로. 그래서 어디로 가요? 소장에서, 소장의 강은요, 하루 10리터를 만들어낸답니다. 소장강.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소장으로 강이, 이 소장이요, 이 강이 하루에 10리터나 포도당을 만들어낸대요. 엄청나게 큰 강이죠. 10리터면요. 우리 몸속에. 이것이 다시 또 간으로 가서 간에서 정화를 해서 혈관에 들어가요. 동맥으로 들어가서 우리 오장육부, 뇌, 강, 눈도 있죠. 눈에 안방선에 강이 있죠. 우리 귀에도 강이 있어요. 이 침에도 강이 있죠. 침샘강, 눈물강, 자궁강, 대장강, 소장강.
모든 뼈 마디마디마다 강이 있어요. 윤활유라는 강이. 이 샘을 전체로 만들어서 우리가 움직일 적마다 뭐가 나와요? 샘에서 강이 나오겠죠. 강이 뭐가 나와요? 3대 영양소 강물 속에 저염고미를 품고 나오죠. 그것이 우리 몸에 썩지 않고 세균의 대왕에서 이길 수 있는 이러한 신진대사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폐가요, 우리 몸에 폐포가 전체 폐포가 산소를 마시고 노폐물을 빼내는, 산소를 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데 33평의 세포 폐포를 열어요. 얼마나 큰 대지를 여는 거예요. 33평이면요. 그러면 그것이 결국 샘물이 모세혈관의 강을 타고 폐포를 열어주고 33평가 열어주고 33평이 닫혀주죠. 열 때는 산소가 다 들어오고 나갈 때는 뭐가 나가요? 탄산가스가 이산화탄소가 바깥으로 나가죠. 이것이 리퀴드가 뭐예요? 샘물이죠. 샘물이 하는 일이에요. 샘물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3대 영양소와 저영양. 3대는 영양소는 뭐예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질. 이것이 우리 몸속에 들어왔다 나가서 에너지를 내면서 죽은 세포는 단백질이, 또 세포문을 열어주는 건 지방질이 오메가3가 이렇게 하면서 소염진통제 또는 항생제, 몰핀 주사를 맞지 않으며 사용하지 않으면서 우리 몸을 아주 장수, 아주 건강하게 이끌어 가는 것이 우리 몸은 샘물이 흘러야 돼요. 샘물을 만들고 강물이 흘러서 23초에 12만 킬로 지구를 세 바퀴를 감을 수 있는 이러한 것을 논바닥이 갈라진 데가 없처럼 항상 세포를 머리카락까지 손톱 발톱까지 촉촉하게 3대 영양소와 저염고미를 채워줘야만이 이것이 바로 우리의 건강 방법입니다. 그래서 혈액이 썩으면 바로 리퀴드맥 샘이, 위샘이 또는 알칼리 간샘이 썩죠. 그래서 간염, 지방간, 간암이 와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리퀴드맥 샘이, 리퀴드 샘이 결핍되면 여자들에게 C, 남자들의 C, 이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우리는 여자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 자궁입니다. 자궁인데요. 이 자궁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여기에 난소가 있어요. 난자가 자라는 것이 난소예요. 여기에 무슨 강이 있냐면 에스트로겐 호르몬을 만드는 강이 있습니다. 에스트로겐 호르몬을 만드는 건 3대 영양 저염고미가 만듭니다. 여러분들이요. 무슨 뭐 에스트로겐 호르몬을 이상스러운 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누가 만들어요? 3대 영양소와 저염고미가 이 자궁 난소에다가 샘을 만들어 넣어요. 그럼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여기서 만들어지면요, 이 자궁 안에는 뭐가 있냐? 난자가 수천, 수억 마리가 이 속에 자궁 벽에, 자궁 안에 난소 벽에 붙어 있어요. 그랬다가 여자들이 월경을 하죠. 이 월경을 할 때요, 자그마치 모세혈관, 이 자궁 벽에요, 피강이 있어요. 혈관강이 있는데요. 혈관강이요. 몇 리터인지 알아요? 약 3리터가 들어있답니다. 이 피가요. 근데 멘스를 할 때 이 피가 1리터가 자궁 안으로 들어온대요. 그래서 여기서 파도를 친대요. 그냥 파도를 치는데요. 그냥 파도가 바다 파도가 돼요. 세게도 치죠. 그러면 이 피 속에요, 3대 영양 저염고미가 있는 피는 여기서 파도를 치면서요, 이 자궁 안에서 무슨 일을 하냐면요, 피가 그냥 착착착착착착착착 자궁벽을 치면서요, 정자와 난자가 이 자리를 자리 잡을 자리를 만든대요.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서 난자가 막 들어와서 여기서 정자하고 결합할 그러한 것을 만드는 것이 생명의 씨예요. 이것이 3대 영양 저염고미가 없으면 일을 못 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들이 그래가지고 저염고미와 3대 영양소가 없는 사람은 열매를 맺질 못해요. 그 불임이 오고 생리통이 오고 이렇게 해서 결국은 여자의 생명의 씨를 만들지 못한다, 만든다 하는 것은 자궁의 강을 만들어야 된다. 자궁의 샘을 만들어야 된다. 저연고. 그게 남자에 대해서 또 이렇게 또 만들어야 되겠죠. 전립선 비대, 전립선도 역시 생명의 씨입니다. 남자들의. 자, 이러한 강을 만들 수 있는 것은 3대 영양 저염고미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저염고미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볼 때는 저염, 이 고미라고 하는데요. 염도가 낮고, 그리고 염도가 얼마나냐? 47%입니다. 그리고 고미는 미네랄이, 다시 말하자면 미네랄이 53%입니다. 이것이 저염고미, 리퀴드맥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우리 몸속에 얼마를 유지해 주냐? 우리 몸속에 3.5%가 유지돼 줘야만이 우리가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바닷물 있죠. 이 바닷물은 저염고미예요. 완전히 여러분들이 분석해 보시면 나트륨이 47%고요. 미네랄이 53%가 들어있는 이 바닷물은 불멸의 물질, 썩지 않죠? 바닷물이 썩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면 저염고미가 우리 혈액 속에 들어오면 절대 우리 몸이 불로초나 똑같아요. 불로 젊음을 유지하고 살 수 있는 이러한 물질입니다. 그럼
리퀴드맥을 생산하고 있는 충남 부여 공장. 리퀴드맥은 바닷물 농축액에 생리활성 물질이 풍부한 겨우살이, 청미래, 오가피 등의 약초를 넣어 1년 이상 숙성 발효시켜 만든다. 염분은 낮고 미네랄은 높다고 해서 저염고미라고 불리는 리퀴드맥은 미네랄 농축액으로 체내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미네랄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다. 리퀴드맥은 이런 미네랄 중에서도 과다하게 섭취하면 인체에 해로울 수 있는 나트륨은 적게, 유익한 다른 미네랄은 많이 채운 최상의 미네랄 농축액이라고 할 수 있다.
자, 먹는 물이 뭐죠? 포도주도 물이죠. 또 뭐예요? 뭐가 물이요? 자, 과일도 물이죠. 또 뭐 야채도 물이죠. 자, 여러분이 먹는 모든 물이나 야채나 과일이나 밥이나 죽이나 모든 음식에 떨어뜨려 섭취만 하면 혈액 체액이 저염고미가 맞춰주니까 pH가 유지됨으로 해서 그 대신에요, 유지되는 것보다 경련이 일어났던 분이 싹 없어져요. 그리고 피부병이 가렵질 않아요. 그 다음에 그 쥐나는 게 또 없어지고요. 그래서 이러한 우리 몸속에는 저염고미를 사용처가 어디냐? 모든 음식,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은 난 단 다만 틀을 먹어도 뿌려서 먹어요.
리퀴드맥은 우리의 식생활 전반에 걸쳐 두루 사용될 수 있다. 나트륨과 몸에 좋은 다른 미네랄을 47대 53의 비율로 오랜 시간 숙성 발효시킨 리퀴드맥은 음식의 종류에 상관없이 모든 요리와 음료, 디저트 등에 한두 방울씩 떨어뜨려 간단히 섭취하면 된다.
또한 리퀴드맥을 넣어 먹게 되면 특유의 짭짤한 맛이 더해져 음식을 더욱 맛깔나게 만든다.
여러분이 그 3일 후에 본 애견은요, 리퀴드맥을 섭취시키고 리퀴드맥을 피부에 발라준 후 3일에 어떻게 변하는지 아십니까? 곰팡이 냄새가 없어졌고 피고름도 심했었는데 사라졌고 노란색이니 또 빨간 부분이니 검은색 부분이 많이 피부도 좀 윤택해지면서 흔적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런데 동물병원에 15일 후에 다시 그 애견을 바라보니까요, 먹이고 바라고 섭취를 시켰던 15일 후에 그 애견은요, 얼굴이 확 달라졌어요. 자, 피부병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얼굴 자체가 아주 모양이 변해버렸어요. 그리고 눈이 반짝반짝 빛나고요. 그리고 결막염 있죠. 포도상균이 눈이 눈물이 다 깨끗해졌고요. 또 털, 피부도 윤택.